저희 메리트 동물농장은 24시간 에볼루션 최초로 24시간 유튜브 생방송 진행하면서 저희 가족방에서 실시간 픽까지 동시 송출 계속 나갑니다. So easy하게 혼자서 힘들다, 나도 수익 좀 보고 싶다, 맨날 재축만 한다, 환전이란 걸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주세요. 여러분들 좋아하는 그 공짜 픽 지금 가족방에서 실시간으로 나갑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야물딱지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구글 주소창에 쿠키.com으로.